마태복음 오 장 사십삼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또 네 이웃을 사랑하고 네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치게 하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리우심이니라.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세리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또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하는 것이 무엇이냐? 이방인들도 이같이 아니하느냐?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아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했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핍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근데 이, 이 백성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과연 원수를 미워하라는 얘기가 성경에 있습니까? 구약을 보면은 그 얘기는 없습니다. 그 얘기는 없는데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보시면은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나는 여호와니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원수를 갚지 말라는 얘기는 하나님께서 얘기하셨는데 이들이 그거는 싹 빼먹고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이제 그거만 얘기합니다. 근데 왜 주님께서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네가 들었다 이렇게 얘기합니까? 그 얘기는 바로 유대인들이 공동체가 모였을 때 그들이 전승으로 내려온 겁니다. 이에는 이, 눈에는 눈, 뭐 이런 식으로 그거를 이제 아주 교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좀 왜곡시킨 겁니다. 그러니까 흐르다 보니까 원수를 미워하라, 이제 그 얘기까지 나온 겁니다. 근데 주님께서는 지금 그것이 하나님이 의도하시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너희들이 지금 알고 있는 하나님을 어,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 줄 아느냐 하고 지금 다시 일깨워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희들이 이 말씀을 너무나도 잘 아는 말씀입니다. 원수를 위해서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그들을 선대하라고 얘기를 합니다. 과연 여러분, 우리는 이 기독교가 말하는 구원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고는 계십니까? 여러분, 그 구원이 뭡니까? 우리가 한때 처음 예배받고 칠십 년대, 육십 년대 한국에서 복음을 듣고 교회를 다녔을 때는 뭐라 그럽니까? 예수 믿고 천국 가십시오. 마치 천국 가는 것이 모든 것으로 우리를 이끌어 갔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사는 것은 세상 사람과 똑같이 살고 거짓하고 같이 불쾌해하면서 그렇게 살아도 천국 가면 완전하게 다 살 것이다. 그리고 눈물도 없고 애통하는 데도 없고 병도 없고 이런 데를 우리가 사모하며 살아왔던 훈련장이었습니다. 하지만 말씀을 계속 읽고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은 천국 가는 것이 끝이, 뭐 끝이겠죠. 끝인데 그것이 목적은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게 뭡니까? 거룩한 백성으로 구원을 베풀었으니 거룩한 백성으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세상에서 다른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모습을 지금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것을 잊어버릴 때 우리는 딴 복음을 쫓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복을 달라든가 돈을 달라든가 나를 잘 살게 해달라든가 뭐 이런 걸로 전향하기가 쉽습니다. 그럼 기독교의 다른 점은 뭡니까? 다른 종교는 자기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신의 능력을 빌립니다. 병 낫게 해주십시오, 뭐 해주십시오, 뭐 해주십시오 합니다. 그리고 혹시라도 잘 봐줄까 봐 내가 지극정성으로 그 신을 모십니다. 근데 그것이 기독교에서 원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하는 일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들어오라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 그 말씀 속에 지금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것은 그 성품으로 만들어가기 위함입니다. 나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나의 모자란 부분을 하나님께서 채워주기 위해서 우리가 구원 얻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시 알려주십니다. 말씀 속에서 베드로후서 일 장 사 절을 보면 저희를 구원을 시켜놓고 뭐라 그러십니까? 이로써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로 정욕으로 인하여 세상에서 썩어질 것을 피하여. 자, 이제 죽을 죄에서 다 피하게 해주셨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셨다고 얘기합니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지금 이 땅에 살아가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지금 하는 그 사랑, 끼리끼리 하는 사랑, 세리도 그렇게 하는 사랑, 너희들이 하는 그 사랑은 아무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상을 못 받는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너희가 너희 형제에게만 문안하면 남보다 더 하는 것이 무엇이냐? 믿지 않는 자들도 그렇게 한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이 하나님께서 지금 보이는 사랑, 그게 뭡니까? 하나님의 캐릭터를 보여줍니다. 야, 비를 봐라. 비가 오면 어떻게 됩니까? 선인이고 악인이고 다 맞게 돼 있다는 겁니다. 해도 어떻습니까? 햇빛도 다 불의한 자나 악한 자나 다 받게 돼 있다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불어주시는 은총이라는 겁니다. 그거를 지금 이 땅에 보여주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그럼 근데 많은 자들이 그거를 곡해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유대인들, 당시 유대인들처럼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미워하라 이렇게 변질되어 버립니다. 혹시 우리도 그러한 왜곡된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우리끼리만 사랑하면 된다. 기독교인끼리만 사랑하면 된다. 뉴라이프 한인교회 교인들끼리만 사랑하면 된다. 그 안에서도 원수가 있는 걸 어쩌? 그죠? <laughs> 그 안에서도. 근데 이게 하나님께서 지금 그 상황 하나하나를 우리에게 알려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말씀 속에서 또 한 가지 이렇게 좀 트위스트된 게 있으면 누가복음 십 장 이십오 절부터 보면 한 율법사가 와가지고 주님께 물어오는 장면입니다. 무엇을 해야 영생을 얻으리까? 야, 계명 다 지켜라. 계명이 뭐냐 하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목숨 다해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하니까 율법사가 물어봅니다. 아, 누가 우리의 이웃입니까? 나의 이웃입니까? 이렇게 물어볼 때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아는 강도 만난 자의 비유를 하십니다. 그 얘기를 쭉 합니다. 강도 만난 자 비유 다 일일이 설명은 안 하겠습니다. 아실 겁니다. 한 사람이 가다가 산에서 강도를 맞습니다. 그냥 피투성이가 됩니다. 움직이지 못합니다. 그때 제사장이 지나가는데 쑥 모른 척하고 지나갑니다. 레위인이 지나가는데 모른 척하고 지나갑니다. 다 제사장 레위인은 율법을 잘 아는 자입니다. 그래서 어우 저거 저거 어, 죽은 시체면은 좀 만지면 내가 부정하니까 하나님 앞에 봉사할 수 없어 그러고 다 나름대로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중심에는 긍휼함이 없다는 건 너무나도 잘 아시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개만도 취급하지 않는 사마리안 사람이 지나가면서 그걸 보고 도와줍니다. 상처를 싸매주면서 여관집에 데려가가지고 자기 사비를 털어가지고 여관 주인 보고 잘 봐달라 그러고 내일 올 때 다 또 다시 또 오겠다 그러고 다 경비를 지불합니다. 이 얘기를 하시면서 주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냐 하고 묻습니다. 그럴 때 이 율법사가 어떻게 대답합니까? 사마리아인입니다고 얘기 안 합니다. 강도 만난 자에게 자비를 베푼 자입니다 하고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 이건 주님께서 이웃의 대상에 대해서 완전히 반대로 얘기하십니다. 우리는 이웃을 우리가 정하려고 그럽니다. 그런데 주님은 뭐라 그럽니까? 강도 만난 자의 입장에서 이웃이 누구냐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그 눈을 보질 못하면 항상 우리가 주도권을 잡고 우리가 도와주는 것으로 생색을 내려고 그럽니다. 이것이 마치 사랑인 양, 그리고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고 그것이 스물스물 얼마나 무서운 죄인 줄 모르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것인 줄 모르고 우리가 그걸 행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그 이유를 보면은 스물스물 들어오는 그 죄악들을 뭘 표현하고 계십니까? 구제하는 것, 기도하는 것, 그 다음에 금식하는 것, 이런 걸로 다 설명을 하고 계십니다. 그들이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을 행해서 하나님을 위해서 행한다는 행동 하나하나가 다 잘못했다가는 하나님의 그 성품을 가리는 그 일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어떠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래서 주님께서는 뭐라 그러십니까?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면 무슨 상이 있으리요 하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우리는 그런 성향들입니다. 아유, 나를 좋아하고 내 말 잘 듣고 나를 이뻐하는 자는 괜히 잘해주고 싶어요. 근데 나하고 괜히 안 맞으면은 그냥 자꾸 당을 가르고 팔을 갈라 그럽니다. 그런 니파 내파 하면서 결국 교회 내에서도 하나님께서 어떠한 사랑을 보여주시는가. 그 아가페적이라는 사랑은 신의 사랑이라는 걸 잘 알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움직이질 않습니다. 이걸 지금 하나님께서는 구원시키신 후에 천국을 펑 데려가시면 속이 시원하겠는데, 살아계시는 동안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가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서 만들어가시는 겁니다. 그 갈등, 살아가는 동안 고난, 그 힘든 일, 그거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서 십자가를 지시면서 우리에게 사랑을 쏟아놓으셨고, 그 멸시와 천대를 받았던 그것을 우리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 베풀면서 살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십니까? 그러므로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온전하심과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이 온전은 퍼펙트이라는 뜻도 있지만은 context에 따라서 mature, 그리고 목표에 이른다, 골에 이른다라는 그 뜻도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보면은 이 온전한, 온전한 쪽으로 얘기하면은 mature하고 아주 골에 맞는 것을 얘기합니다. 야고보서 삼 장 이 절을 보면 우리가 다 실수가 많으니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면 곧 온전한 사람이라 능히 온 몸도 굴레 세우리라고 얘기하십니다. 말을 절제할 수 있는 자, 그 자가 바로 하나님이 세팅한 그 골에 들어가는 성숙한 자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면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하고 골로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여기서 완전한 자는 퍼펙트한 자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 앞에 성숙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까지 나가는 그러한 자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왜 훈련을 받고 그 훈련받은 것을 삶에서 적용할 때 뭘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성품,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로 만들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삼 절도 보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끌어, 텔레이오스라는 그릭 단어입니다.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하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아는 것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랑, mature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랑, 구별 없고 차별 없고 정말 하나님께서 십자가에서 독생자 아들을 죽이시면서까지 우리를 구원했던, 우리가 그때 당시에는 다 의인이 아닌 악인이었습니다. 하나님 모르는 자였는데 그걸 새까맣게 까먹은 상황에서 우리를 구원을 베풀어 주십니다. 근데 우리는 구원을 얻은 후에 뭐라 그럽니까? 하나님은 나를 이뻐해 주셔서 나를 구원 베풀어 주셨어. 그리고 듣지 못하는 자, 하나님 믿지 않는 자에게 우리가 정죄하고 비판하고 손가락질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똑같이 은혜를 베풀 수 있으면 베풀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수준까지 자라는 데는 엄청난 갈등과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기에 우리를 지금 이 상황 속에 몰아넣고 우리 하여금 살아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상을 좋아하는데 끼리끼리 사랑하면 상이 없다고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는 사랑했어요. 내 모든 걸 희생하면서 했습니다. 그런데 원수도 그렇게 했느냐 물어봤을 때 우리가 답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 진짜 나를 싫어하고 해코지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정말 우리 한국말에 좋은 말 있잖아요. 미운 아이 떡 하나 더 준다고. 떡 하나 더 줌으로 말미암아 그 마음이 어떻게 돌아갈 수 있을까? 이러한 삶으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가 지금 살펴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일이 우리가 구원받고 순종하는 거에 있어서 정말 잘 살펴봐야 됩니다. 이 순종을 우리는 때로는 옵션으로 생각할 때가 많습니다. 이웃을 사랑하고 원수를 핍박하는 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사랑하라, 이 얘기가 옵션으로 들릴 때가 많아요. 제가 아내하고 이렇게 쇼핑하러 가다가 우리 집사님이 잠깐 물어볼 때가 있어요. 뭐 이거 살까? 하고 물어봐요. 그러면 제가 사지 마 이렇게 해요. 그러면 안 살까요? 그것도 사요. <laughs> 사요. 그것도 또 물어봐요. 이거 살까? 뭐 사지 마. 또 사요. 그러면 이제 진짜 필요한 거 이거 살까 물어보면 제가 억하심정에 아니 사지 마! 그러면 또 사요. 그럼 제가 이제 하는 말이, 아니 어차피 살 건데 왜 나한테 물어봐. 마치 내가 얘기하면 다 들을 것처럼 얘기하는데 왜 물어보냐 이거. 근데 그걸 경험하면서 제가 야, 우리도 하나님 앞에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가. 하나님, 내가 이거 이거 할까요 말까요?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 할까요 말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사랑해 하고 얘기하는데 자기 마음속에는 이미 정해서 사랑 안 하려고 그래. 네, 너는 싫어. 그러고는 해놓고는 그걸 옵션으로 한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 우 많이 경험합니다. 그러면서 깨닫습니다. 점점 지나면서 내가 하나님의 눈으로 와, 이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생깁니다.
몸이 아프면은 왜 아프게 하셨을까? 아픈 자들을 바라볼 수 있게 만듭니다. 왜 이렇게 힘든 일을 겪었을까? 겪은 자들의 그 상황 속에서 이제 살펴보게 됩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그 욥기를 읽을 때 세상에 이런 하나님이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하나님을 잘 믿는 욥을 이렇게 어렵게 할 수가 있어 이렇게 얘기하지만 지나고 보니 이 욥에게도 하나님을 아는 눈이 멀어져 있었다는 것입니다. 잘 먹고 잘 사니까 그게 하나님 내가 잘 믿어서 된 걸로 착각한다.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이 상황 속에서 구원 얻은 후에 주님을 만날 때까지 정말 천국 가면은 완전한 자, 그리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실 때 우리를 부활의 몸으로 다 완전하게 하실 때 그때는 완전합니다. 그때는 갈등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때까지는 우리로 하여금 그 삶의 현장 속에서 계속 이리 쳤다 저리 쳤다 만지십니다. 그러면서 말씀을 생각나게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이렇게 연약한 자입니다. 예, 사랑 못할 수도 있습니다. 못하는 게 백 퍼센트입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그 사랑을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성찬을 하면 할수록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주신 생명, 이 생명을 가지고 지금 어떻게 살라고 하시는 건가? 나를 위해서 살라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남에게 베풀 수 있는 관용과 용납할 수 있는 너그러움과 의인과 악인에게 해와 비를 비춰주시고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음으로 이제는 내 편 저 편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나가는 것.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신앙생활 하시면서 얼마나 많은 격동의 삶을 사셨습니까? 그 속에서 믿지 않는 자, 믿는 자, 가만히 따져보면 믿는 자끼리 원수된 게 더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뭐라 그러시겠습니까? 그거 하나하나 풀라고 이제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에게 이 말씀을 주십니다. 너희 아버지가 온전한 것처럼 너희도 온전해라. 그 성숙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제는 나를 내어드릴 수 있고 나에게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사랑을 원하십니다. 여러분, 사랑은 오래 참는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어로는 long suffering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오래 참음으로 말미암아 견뎌내야 되는 것입니다. 고통입니다. 어렵습니다. 이거를 꼭 내가 정죄하고 싶고 비판하고 싶고 내가 옳음을 알려주고 싶은데 하나님께서는 그것까지 참으라고 얘기하십니다. 십자가에서 내가 너를 위해 모든 것을 견딘 것처럼 너희는 그것을 견딜 수 없겠느냐 하고 물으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속에서 정말 저희들이 우리끼리 내가 좋아하는 사람, 세리와 같은 사랑도 그런 사랑이라고 말씀하셨나이다. 진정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서 흘리신 그 은혜와 사랑을 저희들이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원자라고 생명의 모든 것이라고 고백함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님께 무엇을 간구하고 있나이까? 아직도 내가 이 땅에서 잘 살고 나를 인정받기 위해서 살아가는 그 삶이라면 과연 그 거기까지 이뤄가는 데 있어서 얼마나 많은 자들을 거치게 했으며 넘어지게 했으며 아프게 했는가, 그걸 돌아보게 하옵소서. 그래야 애통하는 자가 되게 하옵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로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